하고 부시시하고 찍은 그런 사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책을 썼습니다. 위기가 오기 전에 플랜비를 꺼내라. 공전의 히트를 했습니다. 동업하라 라는 창업서적을 썼습니다. 조선일보 토요일판 매주 경제칼럼을 썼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유심히 봤다고 합니다. 그래서 박근혜 정부의 청년 취업 창업 일자리를 총괄하는 영광스럽게도 마흔다섯 살의 장관급인 대통령 직속 청년위원장에 발탁이 됐습니다. 열심히 일했습니다. 나름 자부심을 갖고 청년 취업 창업에 대해서 노력했습니다. 탄핵을 당했습니다. 저 자신, 저와 아내가 삼 개월이 넘도록 단 한 번도 밖에 나가보지 않았습니다. 너무나 부끄러웠습니다. 뭐가 부끄러웠느냐? 탄핵의 옳고 그름, 법적인 영역, 그건 변론으로 하고, 우리가 오죽했으면 어떻게 탄핵을 당하는 지경에 이르렀는가? 그에 대해서 아무도 반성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목소리를 내야 되겠다 해서 제가 당시에 처음으로 이제 저는 정당이라는 데를 가서 당시에 비대위원장 원내대표 저쪽 상당에 지금 출마하신 분이셨죠. 현장에 밑바닥에 청년들 목소리 하나만 대변하고 사라지겠다. 한 이십 분을 혼났습니다. 니까짓 게 뭔데? 그래서 내까짓 게 가서 한번 한 목소리 내야 되겠다. 그 나물의 그 밥들 왜 우리가 지금 그 나물의 그 밥 소리를 들어야 됩니까? 라고 외쳤습니다. 그 앞에 면전에 쫙 앉아 계셨죠. 그 이후로 저는 여의도에서 미친놈 싸가지 없는 놈이 됐습니다. 쫓겨나다시피 나오게 됐죠. 그 뒤에 한동안 떨어져 있었습니다. 다시 윤석열이라는 후보가 오면서 정책적으로 네가 어떤 것들을 해봤으니 네가 정책 실무 책임자를 해줬으면 좋겠다. 삼 개월을 도망다녔습니다. 근데 어떻게 어떻게 이 년 맺은 분들 때문에 또 합류가 돼서 정책 총괄 지원실장을 하게 됐습니다. 그때 제가 본 모습은 탄핵의 트라우마 일반화할 수 없죠. 그건 제 스스로, 제 개인에 대한 문제이지만, 아하, 이렇게 아무 원칙, 철학, 비전, 가치 이런 것들 없이 그저 임기응변, 땜빵 요즘 나오는 정책들 많이 보고 계실 겁니다. 이런 것들로 앞으로 갔을 때 아하, 대한민국이 위험하겠구나. 더 나아가서 여러분, 국민 여러분이 불행해지겠구나. 굉장히 많은 에피소드, 요즘 김어준 그 총수의 프로나 새날 각종 프로에서 제가 몇 가지를 이 에피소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겪었던 일들을 한번 보시면 공약, 지금 나오는 정책들 이런 것들이 얼마나 졸속으로 결정이 되고 집행이 되는지 잘 보고 계실 겁니다.